시루, 하루, 에이, 하루.
우리 위성을 우리 감싸고 우주에 쏘아올리는 그날.
꽃대 보잖아.
반도체 초강대국의 꿈이 있었던 그날.
꽃대 나오고 있어요.
세계 최초의 코로나 진단키트가 개발된 그 모든 날을 함께한 단 하나의 도시.
이렇게. 얘는 아직도 살아있고, 이렇게 있고, 여기 보세요.
대한민국 과학수도 1위 도시 대전.
몇 달 만이야?
수많은 미래기술이 세계 1위 도시
3개월 만인 것 같은데 또? 야, 인고의 세월이구나.
나는.
노란 얼굴 또 나오네.
너른 생명의 땅에 펼쳐지는 자연의 걸작품을 마주한 적 있나요?
그치. 뒤 여기 또 새끼
생겨나는 자연의 전율, 경이로운 연주를 들어본 적 있나요?
하나, 두 개.
서산의 풍경을 전하는 이 자연의 가치를 느껴봅니다.
잘 올라오고 있어요.
신선함과 다도지만의 자연은 수많은 생명이 머물고 쉬어가는 소중한 공간입니다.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고요. 욕심 없이 우리 모두가 함께 공존하며 살아갈 때 자연의 가치는 더 빛날 거예요.
이 캠페인은 서산시와 함께합니다.
인고의 세월. 꽃대가 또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.
충분이면 충분해. 우리의 슬로건이에요. 자연, 역사, 축제, 숙박, 먹거리 다 갖춘 관광지.
잘 자라세요. 시루,
이곳은 아직 충분하지 않아요.
시루,
이 완벽한 무대에 주인공이 빠져있죠.
하루야, 뭐하니? 하루, 시루.
바다는 일찌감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. 푸른 물결 가르며 만선의 꿈을 싣고 돌아오는 배들도.